삼삼 침입한 형태입니다. 흑은 막고 백은 밀어갈 때 나를자를 씌우고 치받으면 막아야 하는데 백은 젖혀갑니다. 이때 만약에 늘어서 손 따라 두는 것은 밀어가서 약간 발이 느리죠. 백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활발한 진행입니다. 네, 흑은 받지 않고 여기서 손을 빼고 대세점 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네, 이렇게 삼삼을 파괴돼서 두고 나면 항상 이 형태에서 이 끊기는 수가 두려워서 손을 못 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끊겼을 때 어떻게 응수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백이 끊어갔습니다. 흑은 나와야 되겠죠? 백은 밀어가고 늘어갑니다. 중앙으로 뻗어서 복잡한 싸움으로 전개됩니다. 양곤마 형태처럼 보이지만 막상 흑은 탄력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겁낼 필요 없습니다. 중앙으로 한 칸 뛰는 게 정수고요. 자, 흑돌이 약해 보이죠? 만약 나를자로 씌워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침착하게 이선 입구자로 행마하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백은 귀를 받아두어야 되는데요. 만약에 공격을 해본다면 호구를 쳐서 젖히는 수가 선수고요. 밀어갈 때 흑돌이 탄력이 많고 백도 약점이 있기 때문에 공격이 잘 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보여드리죠. 흑은 중앙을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갑니다. 끊긴 형태죠. 다시 이 선을 붙여가면 흑돌이 더 이상 공격되지 않는, 하지만 만약 계속 공격을 한다면 백의 승률이 계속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이어가게 되면 백도 약점이 많아서 이렇게 지키게 되면 들여다보고 반대편의 넉점이 잡혀서 백이 망한 결과입니다. 잡으러 가는 것은 성립하지 않고요. 백은 귀를 받아두어야 합니다. 이때 나를자로 뛰게 되면 아주 간단하죠. 네, 이렇게 전개가 될 시에는 흑이 육십삼 퍼센트 정도로 앞서는 흐름입니다. 나를자로 쉬어가는 것은 겁나지 않습니다. 입구자로 행마해서 공격을 쉽게 빗나갈 수 있고요. 이때 백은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중앙으로 만약 한 칸을 띄면 젖혀서 호구 치는 자리가 선수죠. 백은 받아야 하는데 다시 변으로 벌려서 일단락 됩니다. 흑이 조금 활발한 흐름입니다.
자, 이때는 백도 좀 좋은 수가 있는데요. 한 칸보다는 흑돌 위를 바로 붙이는 수를 인공지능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면 만약에 바로 받아준다면 늘어서 약점이 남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데 이때는 이야기가 달라지죠. 백돌이 단단해졌기 때문에 공격을 당하면 흑이 곤란합니다. 흑도 받아주지 않고 귀를 젖혀가는 수가 좋은데요. 다시 호구를 칩니다. 자, 여전히 젖힌 수가 크기 때문에 백은 받아야 하는데 두 점을 당장 건드리지 않고 변으로 벌려갑니다. 네, 이때 백도 막상 젖혀간다면 당장 치받고 끊기게 되어서 곤란합니다. 백이 성립하지 않고요. 백도 늘어가는 것은 조금 싱거운데요. 흑이 벌려가면 만족이죠. 이때 백의 최선은 나를자인데 붙여서 넘어가고요. 한 점을 잡을 때 치받아서 받습니다. 네, 이 자리가 선수인데요. 당장 교환하지 않고 먼저 상변을 젖혀갑니다. 좀 전에 이 치받아서 끊는 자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치받는 것은 성립하지 않죠. 네, 왜냐하면 백돌이 여기를 이곳을 먼저 둘 수 있기 때문에 흑은 받아야 하는데 막아서 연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흑도 젖히는 수가 정수인데 백이 늘어갈 때 또 밀어서 늘어갈 때 한 번 더 밀어갑니다. 이 한 점이 잡히는 자리가 크기 때문에 백도 한 점을 살려야 하는데 흑은 받지 않고 좌상귀를 걸쳐갑니다. 흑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로 호각의 결과네요. 붙여가는 수가 좋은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흑도 받지 않고 먼저 귀를 젖혀갑니다. 호구 치는 자리가 선수고요. 다시 변으로 벌려갑니다. 자, 이때 배석을 보시고 만약 흑돌이 지금은 낮은 위치에 놓여있기 때문에 고저장단을 맞춘 거고요. 흑돌이 만약 높게 있다면 낮게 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상황에 맞춰서 두면 되겠고요. 지금은 높게 가는 것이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추천수인데요. 백도 이때 그냥 느는 것이 아니라 나를자를 두어서 한 점을 따내서 큰, 큰 자리 있죠? 득을 본 다음에 다시 중앙으로 젖혀갑니다. 당장 끊는 것은 무리겠고요. 빠져나오는 수가 있어서 성립하지 않습니다. 흑도 호구로 받아야 하는데 늘어놓고 한 번 더 넣을 때 한 번 더 밀면 다시 돌아와서 석점을 이제 선수로 교환하겠다라는 뜻인데 받아주면 백이 먼저 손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만족이고요. 흑도 손을 빼고 지금은 가볍게 석점을 버리고 이렇게 벌려가게 되면 흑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로 호각의 결과입니다.
끊는 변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방금 알려드린 변화대로 대응해 보시고요. 인공지능 추천수는 바깥쪽 단수입니다. 이일 때 다시 귀를 뻗어서 두는 것이 부분적인 정수입니다. 역시 호각의 결과겠고요. 이 형태는 이 끊는 수가 두렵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손을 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백도 이렇게 끊어가는 것도 어, 승률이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아주 나쁘진 않고 실전에서 충분히 등장할 수 있는데 배석을 보고 주변에 돌이 두텁다면 끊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끊어가는 변화에 대해서 짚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